장수 사과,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 각골의 덕천입니다. 어, 이게 첫 번째 줄, 두 번째 통이죠. 여왕 넣어줬던 통. 얘네들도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 굉장히 심한 진드기 피해도 받고 여왕까지 사라질 정도로, 저기 여기 보면 아직도 지금 가시형의 피해 아직 있죠. 인자 인자 또 가시형에 또 나온 게 있다는 얘기죠. 태어난 놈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왕은 어, 어제 구왕 잡아서 넣어줬는데 거의 가망성 없다고 보면 되고, <clears throat> 요거 같은 경우는 걱정 없죠. 이렇게 입구 지금 이 시기에 요것도 뭐가 좀 있네요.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입구에 벌이 없다면, 자, 요런 요런 건 잘 안 빼지요. 잘 안 빼는데 언제 뺍니까? 밥이 사양수가 가득 들어가면 빼내기 시작합니다. 이 입구에 지금 이 시기에 입구에 벌이 없다면 그 통은 끝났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야도 지금 심하게 요, 이런 것도 지금 가시형의 피해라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뭐 야는 그래도 괜찮네. 오, 야도 없죠. 입구에 벌 없습니다. 요런 건, 요런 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안에 들었긴 들었는데 이렇게 입구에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입구에 벌이 없다는 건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 괜찮고 요들도 괜찮고 야도 야도 끝났다고 봐야죠. 어, 이 새끼는 왜 벌이 없냐? 야, 벌이 굉장히 많은 통인데? 어? 야가 굉장히 벌이 좋은 통인데 벌이 하나도 없어. 어, 사라졌다. 그죠? 끝.
그럼 요 통도, 요 통도 죽은 겁니다. 아예 없죠, 벌. 야는 있고, 야도 있고, 야도 좀 애매하죠. 육 번 통. 그 옆에 통은 없는 거 금방 확인했고, 그렇게 되면 첫 줄도 몇 통이 지금 끝난 거죠. 음, 요 놈은 완전히 회복을 다 했고, 요거는 끝나갖고 문을 닫았고, 야도 지금 약이라고 되어 있는데 벌이 없어요. 음, 안에 들었긴 들었습니다. 가망성은 희박하다. 요놈도 그래도 입구에 있고, 요놈도 없죠? 아, 요것도, 요것도 가망성 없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 이것도 가시응애 피해인데, 지금 가시응애가 그러면 지금, 아, 요것도 가시응애 피해가 있다는 얘기예요. 요놈도 약하긴 한데 있기는 있고, 돌아다닌다는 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가망성이 있는데, 벌통 입구에 벌이 나와 있다는 건 가망성은 있는데, 입구에 벌이 없다는 건 가망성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제, 아, 어제 진짜 추웠습니다. 어제 밤에 아, 진짜 냉장고 문 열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추웠으니까. 이것도 죽은 거 문 닫혔고, 야는 지금 앞에 많이 죽어 있잖아요. 야는 지금 도봉을 당했다는 얘기 같아요. 야도 도봉을 당했다는 얘기 같아. 없죠? 야도 끝났습니다. 보통도 끝났고, 야도 끝났죠? 이게 입구에 벌이 없다 그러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야도 없고, 야도 없죠? 야도 끝났습니다. 야는 잘 살아있고. 그러면 한 앞줄 뒷줄 한 대통씩 끝난 거죠. 오히려 뒤에 놈들은 거즘 뭐 강세를 가고 있습니다. 야도 야도 애매합니다. 야도 야도 애매하고 두통. 야도 입구에 벌이 없죠? 야도 야도 끝났다고 봐야 되고. 아, 그래도 이건 좀 돌아다니긴 하는데 별 볼 일 없고, 야도 끝난 거고. 밖에는 안 나왔는데 바닥에는 좀 깔려 있습니다. 야는 좀 봐야 되고, 야도 괜찮고. 자, 제가 외부 사양을 시작하기 때문에 야네들 외역봉이 굉장히 많이 죽습니다. 요것도 끝난 거고, 이것도 좀 애매하고, 야도 야도 끝났다고 봐야죠. 야는 끝난 거고. 밑으로 보면 매달려 있는 건 보입니다. 그러니까 좀 애매하고. 아, 야도 야도 애매합니다. 벌이 안에 보이긴 하는데 요놈도 애매한 놈이고, 요놈은 좋고. 자, 요렇게 하면 <coughs> 대략적인 계산이 나오죠. 평균적으로 한 줄당 다섯 통씩 깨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걸 요걸 살리겠다 살리겠다라고 하시는 건 바보들입니다. 지금은 야네들이 약구는 도봉을 당하게 되어 있고, 이 장수 농약사과에 당해서 외역병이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면 외역봉이 떨어지는 순간 야네들은 가시응애와 진드기가 급속도로 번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적 피해가 일어나 버리죠. 이 차적 피해가 일어나다 보면 이제 바이러스, 부저 이런 것들이 돌면서 도봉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저가 봉장 전체로 퍼지는 그런 현상까지 보이는 거고. 아, 그래서 그냥 입구에서 벌이 안 보인다 그러면 애매한 겁니다. 이게 그거는 아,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포기를 하는 게 오히려 더 낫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가장 낮에는 야네들이 도봉을 치, 치기 때문에 이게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저녁 때 딱 보면 저기 집으로 다 돌아가 버리거든요. 이게 입구에 벌이 안 보이는 거는, 이렇게 입구에 벌이 안 보이는 건 한 번쯤 생각하셔야 돼요. 이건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입구에 무조건 벌은 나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 제가 무릎에 대한 지압을 꽤 오래 전에 했는데, 아, 지금까지 꾸준히 무릎에 대한 지압을 하고 그 증상을 계속해서 올리고, 그래서 혈자리를 계속해서 바꿔주면서 지압을 했는데, 아, 이분이 아, 사 층, 사 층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해도 아, 이제 괜찮다라고 얘기하시고요. 그리고 약간 뭔가 맞히는 듯한 그런 건 있는데 예전처럼 걷지 못하는, 예전엔 거의 걷지를 못한다고 그랬거든요. 계단을 아예 올라가지를 못하고. 근데 거즘, 아, 본인 말씀에 의하면 거즘 회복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어, 제가 중간에 한 번씩 전화를 하거든요. 이게 제가 지압 자리를 줬을 때 그 지압을 하고 나서 항상 매일 그 변화를 올려, 올려라 라고 그러거든요. 카톡으로. 근데 이분은 꾸준히 올렸어요. 꾸준히 올리다 보면 자, 그 변화를 보고 제가 지압 자리를 변경을 해줍니다. 그러다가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아, 제가 전화를 하거든요. 전화를 하는 와중에 이분이 아, 구안와사, 구안와사가 약 십 년 전에 발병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구안와사라고 하지 않고 그냥 떨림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아, 그걸 보고 제가 영상을 보내달라 해서 그분의 그 떨림을 확인했는데 그건 끌어당기는 거지 떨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차적으로 아, 구안와사에 대한 지압을 인자 들어갔고, 그래서 저한테 지압을, 지압을 하시는 분들은, 제, 저와 통화하고 지압을 하시는 분들은 그 증상을 계속 올리셔야 됩니다. 올려주셔야 제가 중간에 이상하면 전화를 하고 또 무언가 변화를 줘야 될 시점이 이제 보이는 거죠. 그분의, 아, 카톡을 계속해서 보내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보내기 때문에 지압할 때마다 보내니까 그분의, 아, 변화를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 가지고 있는 병을 치유를 할 수가 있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지압을 올려달라고 하는데도, 증상을 올려달라고 하는데도 올려주지 않고 또 미안하다, 미안해서 못 올리겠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다 저는 헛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안해 할 거라면 병이 낫고 난 다음에 미안해 해야죠. 어, 아마 지금 벌 소비를 가지고 조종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팔월? 팔월이죠, 팔월. 팔월에 마지막, 아, 소비 조정하고, 그 다음에 진드기 약제 처리하고 모든 걸 팔월 초에 아, 진드기도 박멸하면서 소비 조정하고 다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압축을 해주고 그 상태에서 벌이 커나오면 조금씩 증소를 해줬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게 팔월입니다. 팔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팔월, 팔월 초에 재정비를 하는 거죠. 벌에 대한 재정비를 팔월 초에 다 하는 겁니다. 정비를 다 끝낸 뒤에 그 뒤부터는 건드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벌이 제대로 팔월 달에 내가 소비 조정을 재조정해서 양애들이 잘 크면 그때 살짝 증소를 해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 팔월 달, 그래 봐야 팔월 초, 중, 중순 이쯤밖에 안 되죠. 그러고 나면 팔월 말쯤부터는 아, 소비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아, 벌을 조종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근데 뭔가 지금 잘못 알고 있는데 구월 달에 뭐 최대 산란을 받기 위해서 소비를 압축하고 뭐 뭘 하기 위해서 뭐 소비, 벌을 지원하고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구월 달에 그 짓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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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쭉 지나가죠. 이미 야네들은 끝난 거라는 얘기예요.
끝난 거에 자꾸 미련을 가지고 어떻게든 살려보겠다 하는 게 초보자들인데, 그 짓 하는 거 아닙니다. 그 짓 하게 되면 본인만 고생하고 결국은 이 벌은 올 겨울에 죽습니다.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하고 살려놔도 올 겨울에 죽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구월 달에는 팔월 말부터 언제까지냐, 밥장이 끝날 때까지 이제 아, 소비 지원을 해서도 안 되고 소비를 빼내거나 더해줘서도 안 되고 그대로 두시, 두셔야 됩니다. 내 생각외로 많은 사람들이 어, 소비를 조정을 하고 벌을 지원하고 이 짓을 하고 있더라고요. 왜 그러면 안 되는지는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팔월 말부터는 소비를 건드리는 거 아닙니다. 소비를 건드리지 않고 그 상태만 보고 이제 진드기를 살살 달래는 거죠. 진드기도 달래고 이런 상황으로 끌고 가야지, 팔월 말에 소비 조정을 하고 구월 초에 소비 조정하고 벌 지원하고 그러면 같이 박살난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팔 일, 팔 일이 한로입니다. 한로. 그러니까 아, 밥은 지금부터 밀어넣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되고, 어, 그거는 제 봉장의 아, 기후, 기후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강원도에서는 웬만한 밥장이 저만큼 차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남해 쪽도 이제 서둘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 온도가 영상 십오 도입니다. 영상 십오 도. 이렇게 해서 세팅하고 현재 영상 십오 도 되어 있고요. 이제 내일 아침에 보면 알겠죠, 몇 도까지 떨어지는지. 추워진다는 얘기죠. 어제, 어제 밤에는 굉장히 추웠습니다. 꼭 냉장고 문을 열어놓은 듯한 그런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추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도 아, 더 이상 소비 조정하지 마세요. 소지, 소비 조정 하시는 거 아닙니다. 소비 조정하게 되면 벌 한 통 깨질 걸 두 통이 깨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초보자일수록 그 미련이 많이 남는데, 죽은 벌통은 죽어야 됩니다. 그거 살리는 거 아니에요. 같이 망가져 버립니다. 차라리 올해 사는 놈을 잘 살려서 내년 봄에 분봉할 생각을 해야지, 다 죽어가는 벌을 지금 살리겠다고 봉판을 빼서 지원하면 같이 죽는다는 거 기억하시고, 어, 내년에는, 내년에는 팔월 말, 팔월 말부터 소비 건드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